안녕하십니까, 제이엠입니다. 어, 오늘 공부할 기업은 상신이디피입니다. 어, 분석에 앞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개인적인 공부를 위해서 정리하는 것이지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자, 상신이디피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이차전지 관련주이면서 매우 고성장은 하지만, 어, 매우 저피이알. 현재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입니다. 각형 원통형 배터리의 필수 부품입니다. 어, 일단 이걸 좀 가져왔어요. 저 피어 테이블인데 이게 십이월 구일 기준으로 과연 피이알이 얼마인가를 봤더니 무려 상신이디피가 여기 노란색 부분 보이시죠? 노란색 부분 육 점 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피이알 육 점 칠로서 현재 여기서 보이는 모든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입니다. 어, 일단 개요 및 현황 좀 보겠습니다. 개요 및 현황은 이차전지 부품 개발 및 판매, 그리고 이차전지 캔 개발업체 및 양산업체입니다. 어, 여기서 나, 주로 이제 다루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캔이에요. 캔. 이 캔이라고 하면은 이차전지의 양극재, 뭐 음극재 이런 것들 들어가죠. 전해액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용기입니다. 뒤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고객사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어, 컨센이랑 이, 지금까지 해왔던 매출 이익 그리고 컨센을 보자면은 매년 엄청나게 고성장을 해왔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올해 대비 매우 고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주를 보시면은 김일부 대표이사 외에 특수관계가 이십팔 점 일사, 삼십 퍼센트가 좀 안 됩니다. 칠십 퍼센트가 유통주식이란 말이죠. 뭐 외국인 지분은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유통주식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주요 제품은, 음, 캔, 원형, 중대형 합쳐서 거의 구십 퍼센트에 임박하죠. 어, 이, 이 캔이 무엇이냐? 원형이든 중대형이든 다, 다 똑같습니다. 전지의 내용물, 전해액, 양극, 양극재, 음극재, 그 다음에 뭐 separator, 담은 용기 다 똑같습니다. 다만 원형은 상대적으로 이제 소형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전지고, 중대형은 전기차나 이에스에스처럼 이제 커다란, 커다란 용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매출 비중을 보면은 이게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십일 년이나 이십이 년이나 사실 뭐 원형, 중대형 이 두 개가 양분을 하고 있어요. 중대형이 삼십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이십이 년 삼 큐 누적으로 보면은 중대형이 사십 퍼센트로 약간 더 이제 이, 어, 전기차에 가까운 그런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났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약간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이냐면은, 어, 중대형 캔이 이익률이 조금 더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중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익률도, 어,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늘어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 약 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현재 이십이 년 삼 큐까지 십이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약간 좀 의아한 거는 알루미늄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나 그다음에 좀 다소 떨어졌, 떨어졌죠. 떨어졌을 때나 이익률이 큰 차이가 없다는 건데, 그거는 아무, 아무래도 원자재가 연동되는 그런 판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차전지 이제 중대형, 중대형 각형, 어, 캔이죠. 밑에는 이에스에스고요. 이제 원형 캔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그만 것들의 각형 캔이나 그 다음에 캡, 캡에 해당되는 것들, 기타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를 계속 매출을 이루고 있죠. 공정을 한번 볼게요. 공정을 보시면은 그 원자재 롤, 알루미늄 롤이 들어가서 그 다음에 프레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렬을 한 다음에 세정을 하고 검사를 하고 포장 출하를 합니다. 보면은 정말 좀 단순해 보이잖아요. 그죠? 저는 사실, 어, 상신이 저평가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런, 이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딥 드로잉이라는 기술이, 어, 핵심 기술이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금속 판재나 펀치를 이용해서 어, 별도로 용접 없이 한 번에 캔을 만드는 기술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과연 이거를 다른 회사들도 못할까? 라는 의구심은 사실 조금 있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단순하고 이게 기구물이죠. 기구물이고 어떻게 보면 다른 업체들도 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다 보면은 이 회사가 저평가를 받는, 어, 그런 이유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건 있어요. 만약, 어, 이 동일한 기술이지만, 동일한 기술이지만 혹은 아니면 뭐, 뭐 기술이 조금 다르더라도 이렇게 똑같은 제품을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는 똑같은 가격으로 다, 다 이제 받, 어, 주고 있는데 다른 보통 회사들은 오 퍼센트 영업이익을 났다면은 상신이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가 났어. 똑같은 제품에 똑같은 판가인데 이익률이 높다. 그러면은 이거는 인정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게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 거죠. 핵심 고객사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구십 퍼센트에 임박합니다. 어, 이제 사실 약간 좀 의구심이 드는 게, 어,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단독 고객사예요. 단독 고객사에다가 기구물이거든요. 근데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향후에 뭐 사실 성숙기에 들어가면은 이익률이 좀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요 고객사는 이제 비엠더블유, 아, 아우디, 피아트, 아니, 유럽 쪽이 좀 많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의 유럽 주요 공장은 헝가리에 있죠. 참고하시고요. 이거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capa 증가량은 매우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결국에는 상신의 매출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capa를 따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십삼 년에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으로 가면서 거의 두 배가 증가하죠. 매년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깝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신 이디피도 매년 삼십 퍼센트 가깝게 성장할 수 있다. 이 정도는 예상을 해볼 수 있죠. 뭐 배터리 용도별 출하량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가 모두 뭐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이차전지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파우치 각형 원통형 추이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상신은 파우치형은 납품을 하지 않죠. 삼성 에스디아이에만 납품을 하기 때문에 각형 원통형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 잘 따라가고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의 정책을 예의주시해야겠죠. 아, 증권사의 예상 이익을 보죠. 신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을 삼천오백육십사억, 이익을, 영업이익이 삼백칠십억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유안타증권에서는, 어, 매출은 비슷하죠. 삼천육백억 수준이고 영업이익은 조금 더 높게 사백삼십칠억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value chain입니다. 뭐, 이거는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value chain인데 상신 이디피는 껴주지도 않길래 제가 임의로 넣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상신이디피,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저평가 받고 있는 신흥 에스이씨. 신흥 에스이씨가 그 캔 위에 뚜껑, 뚜껑을 일 위, 일 위 업체라면은 상신 이디피는 캔, 캔에 대한 일 위 업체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재무상태표는, 어, 딱히 좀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 부채 비율이랑 유동성 매우 안정적입니다. 어, 그리고 손익계산서는 위에서 대략적이나마 매출이랑 영업이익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현금 흐름을 좀 볼게요. 현금 흐름도 사실 뭐 볼 건 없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성장주에 해당되는 영업 활동 이제 플러스, 영업 활동이 플러스고 투자 활동이 마이너스, 재무 활동도 약간 마이너스 정도로 향하고 있죠. 매우 정상적이고 괜찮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상신 이디피의 적정 주가를 제가 한번 산출을 해봤는데, 음, 사실 적정 주가라는 거는, 어, 투자 주체가 어떻게 산출을 하냐에 달려 있어요. 달려 있는 거고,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이론에 따라서 주가를 한번 구해봤는데, 일단 그래요. 이십삼 년에 영업이익이 이제 평균 삼백이십오억, 성장률은 제가 임의로 오십 퍼센트만 잡았어요. 실제로는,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가 되는데 저는 오십 퍼센트만 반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이제 기구물이고 단독 고객사를 가지고 있으면 영업이익이 계속 조금씩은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게 되면은 이십오 년 영업이익이 사백팔십팔억이고 멀티플은 십을 줬습니다. 어, 진짜 근데 기구물이고 단독 업체들 같은 경우는 향, 어, 멀티플을 오나 삼 이렇게 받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도 얘는 멀티플 십을 그때도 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도 그때도 성장을 할 거거든요. 계속 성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플 십을 줘도 과하지 않다. 할인율 십삼 퍼센트. 이 할인율에 대해서는, 어, 제가 밑에, 어, 좀 간단하게 써놨는데 이거 이제 이거 하나하나 설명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어, 제 블로그에서 할인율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거나 아니면 따로 검색해서 개념을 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음, 미래의 영업이익에서 현재 가치로 땡겨오는 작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적정 주가는 이만 오천 원 수준이 나오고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특정 누군가는 무슨 멀티플이 십이야, 이런 업체는 멀티플 오가 적당해 라고 생각한다면은 적정 가격은 만 이천사백 원 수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저평가 가치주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어, 제가 사실 저도 우려한 부분이긴 한데 지금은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어요. 근데 단독 고객사고 이제 기구물이잖아요. 기구물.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나중에 이익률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의 그런 저평가 받는 게 이제 당연한 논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도 좀 관심을 가지고 계속 볼 건데, 이 회사가 이익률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매출도 계속 상-, 성장하고 있는지 두 개 다 같이 봐야겠죠. 그리고 경쟁사는 어떻게 되는지도 계속 봐야 될 거고요. 특히나 장기 투자로 관심 있게 계속 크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그렇게 봐야 되겠죠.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 년에 일봉 차트 일 년인데, 어, 핵심도로 봤을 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우상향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 저는 이제 좀 envelope을 좀 자주 보는데 envelope 하단을 뚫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저가 매수, 에, 첫, 첫 매수, 첫 분할 매수를 들어가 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장기보다는 이제 좀 수, 스윙, 그러니까 저, 어, 이제 저평가 가치주의 함정에 안 빠지기 위해서 일단은 스윙으로 먼저 좀 접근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향후 좀 지켜보고 장기로 가져갈지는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그나마 조금 지지선 저항선이 좀 보이죠. 지지선은 약 만 삼천 원, 그다음에 저항선은 이만 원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이 업체는 어 실적, 현재까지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고 미래 실적도 예상이 우상향하고 있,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가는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위, 아래 지지 저항을 좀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 한번 볼게요. 뉴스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관련된 게 되게 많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상신이디피, 삼성 에스디아이와 매출액 동행할 것. 어, 얼마나 동행하는지 한번 볼까요? 저도 사실 이걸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동행하는 게 아니라 그건 뭐 완전히 따라간다라고 보시는 게 맞죠. 동행한다, 따라간다 같은 말이긴 하지만 똑같은 율로 똑같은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똑같은 각도로, 각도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런 이제 흐름을 더 많이 주시를 해야겠죠. 스왑 분석은 이제 지극히 주관적인 스왑 분석입니다. 참조해 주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상신 이디피의 시그널이 있다면 그 위에서 점점 바로 위에서 에스디아이와 상신의 매출액 추이를 보셨죠. 삼성 에스디아이와 동행한다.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의 뉴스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 각형의 그 중대형 각형 캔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각형 배터리가 늘어난다. 어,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각형 배터리를 더 많이 채용한다. 그러면은 상신 이디피는 이익률이 조금이나마 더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 우리도 파우치를 하겠다 이러면은 상신 이디피는 사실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